반갑습니다. 엑셀을 진행하는 튜터 엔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지선다형 통계 자료를 차트로 나타내는 논리를 대시보드 형태로 출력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여기에 있는 예시를 보시게 되면 어떤 회사에서 신입사원을 지금 10명 정도 뽑고 있습니다. 그런데 응시한 대상자는 256명 정도가 응시를 해줬고요. 경쟁률은 25대 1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1번 문항부터 18번 문항까지 응답자 숫자를 이렇게 체크를 해 놨고요. 문제에 따른 응답자 숫자를 체크를 해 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적성 검사에 대한 결과를 토대로 해서 2차, 3차의 시험 기회를 다시 한번 부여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통계 자료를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서 15번 문제, 그러면은 여기는 몇 명이 이렇게 응답을 했구나. 여기 중에서 해당하는 응시자를 찾아서 점수를 매겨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트로 출력이 되니까 이 문제는 다음번 공채로 신입사원을 뽑을 때 이런 문제는 조금 더 신경을 써야겠다, 아니면 이 문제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 아니면은 개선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분석이 잘 되겠죠. 그래서 학교에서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1번 문제부터 쭉 해서 난이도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적성 검사에 대한 대시보드 형태를 차트로 출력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현장의 사용 용도에 맞게 이렇게 오지선다 또는 사지선다형으로 통계 자료를 출력하는 논리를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문제 시트로 얼른 넘어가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해결 시트에서 봤던 로우 데이터가 이렇게 쭉 들어와 있죠. 여기서 확인해야 될 거는 1번 문제 1번이라는 여기에 있는 숫자 값만 여기 보니까 속성 값으로 들어와 있고요. 번 문제, 즉 문자는 표시 형식으로 들어와 있다는 걸 잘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검색할 문제 오른쪽 옆에는 콤보 상자를 하나 만들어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 형식으로 선택을 했을 때 여기 숫자 값이 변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여기 상단에 우선 탭 메뉴 아무데나 이렇게 마우스를 위치해 두시고요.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리본 메뉴 사용자 지정. 지금 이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개발 도구라는 탭 메뉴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일단 메뉴를 어떻게 생성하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주시고 리본 메뉴 사용자 지정 클릭해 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메뉴창이 팝업이 되는데 오른쪽에 개발 도구라는 곳에 체크박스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개발 도구 탭 메뉴가 생겨납니다. 여기서 클릭해 주시고요. 삽입 버튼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양식 컨트롤이라는 이 부분에 오른쪽 두 번째 이 부분 있죠. 콤보 상자라고 메뉴가 팝업이 됩니다. 클릭을 해 주시고요. 적당한 위치에 드래그를 해서 콤보 상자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검색할 문제 오른쪽에 생성이 되었고 여기를 그냥 클릭을 하게 되면 손 모양이 이렇게 표시가 되죠. 여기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바로 눌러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제일 밑에 있는 컨트롤 서식이라는 메뉴를 클릭을 해 줍니다. 그러면 컨트롤 서식이라는 대화 상자 가장 오른쪽에 컨트롤이라는 메뉴, 탭 메뉴가 선택이 되어졌고요. 입력 범위와 셀 연결이라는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표시할 목록, 우리가 드랍다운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8개 목록을 보여줘 라는 게 됩니다. 여기서 입력 범위를 클릭해 놓고요. 빈 공간 여백 아무데나 제가 총 18개의 문제가 있으니까 쭉 아래로 당겨서 18개 범위를 지정해 놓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 아래 18R 곱하기 1C라고 되어 있죠. 18개의 행을 선택했고 1개의 열을 선택했다라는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마우스 손을 딱 놓게 되면은 정보는 없어지게 되죠. 여기에서 셀 연결이라는 부분을 클릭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연결할 부분은 여기 K12번, 여기 병합이 되어 있긴 하지만 가장 왼쪽 위 여기가 주소값을 출력을 해주는 구간이 되겠죠. 클릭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확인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친구를 선택했을 때 몇 번 문제는 1번이 몇 개, 2번이 몇 개, 3번이 몇 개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아까 우리가 범위를 선택한 구간이 여기거든요. 홈 탭에서 여기 이제 검정색으로 일단 좀 바꿔 놓을게요. 제가 문제를 세팅하면서 흰색으로 바꿔 놨었거든요. 1 엔터 쳐보도록 할게요. 우린 18개 구간이니까 이렇게 쭉 드래그해서 1번부터 18번이 입력이 될 수 있도록 자동 채우기 옵션 버튼을 눌러서 연속 데이터 채우기 해서 하나 더 당겨 볼게요. 18번까지 입력이 될 수 있도록 해 주시고요. 여기 상단에 보면은 번 문제라는 게 표시 형식으로 들어와 있죠. 컨트롤 1번 눌러 주신 다음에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 클릭해 주시고 G표준 가장 상단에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번 문제 확인 눌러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있는 검정색 글씨가 화면상에서는 안 보여졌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의 범위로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범위 선택되어져 있고요. 여기 글씨 색깔을 그냥 흰색으로 바꿔서 글씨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를 클릭을 하게 되면 번 문제라고 1번부터 18번까지가 출력이 되게 되고요. 여기에서 4번을 클릭해 볼까요? 그럼 여기 숫자 4가 출력이 되게 되겠죠. 여기에서도 클릭을 해주시고요. 컨트롤 1번 눌러서 사용자 지정에서 G표준 번 문제 엔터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번 문제가 선택되었을 때는 1번부터 5번까지가 여기 응답자 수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고요. 자동 채우기 옵션을 이렇게 선택해서 연속 데이터로 채워 놓도록 할게요. 컨트롤 1번 눌러서 사용자 지정 G표준 여기에다가 번이라고 입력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4번을 선택했을 때 1번이 몇 개인지 2번이 몇 명 응답을 했는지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게 되면 되겠죠. 여기서는 index match match 함수를 사용을 해서 값을 출력을 해 보도록 할 겁니다. index match 관련된 영상은 상단 카드를 통해서 더 자세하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는 해주시고요. 인덱스 괄호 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이 두 가지가 팝업이 되죠. 옵션 두 가지에 대한 사용법도 상단 카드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회사에서는 첫 번째 옵션을 대부분 사용을 합니다. Array라는 부분이 먼저 나왔죠. Array는 내가 값을 출력해야 될 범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지정을 해줍니다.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행번호와 열번호가 마주치는 구간의 어떤 정보를 여기에다가 출력을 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F4번 눌러서 절대 참조해 주시고요. 왜냐하면 복사 붙여넣기를 위에서부터 아래로 해줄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콤마 찍도록 할게요. 로우 넘버, 범위가 선택되어진 구간부터 여기가 1, 2, 3, 4, 5 이런 식으로 행 번호가 생성이 되게 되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1번에 해당하는 조건값을 만족하는 경우에만 행 번호를 카운팅을 해서 열 번호와 마주치는 구간의 값을 출력을 하게 만들어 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매치 괄호 열어주시고 방향키를 왼쪽으로 해서 1번이라는, 지금 여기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1번이라는 이 구간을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콤마 찍도록 할게요. 범위가 필요합니다. 지금 기준값은 1번을 잘 선택을 했고요. Lookup array는 번호가 들어가 있는 처음부터 끝까지를 범위 지정해 주면 되겠죠. 범위의 시작점과 또 매치의 시작점을 잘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절대 참조해 주시고요. 콤마 찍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 0 넣어 주신 다음에 괄호 닫고 다시 콤마 찍도록 할게요. 행 번호를 찾았다면 이제 열 번호 문제를 찾아야겠죠. 이번에도 똑같이 매치해 주시고 괄호 열도록 할게요. 위에 있는 몇 번 문제, 번 문제를 선택해 주도록 할 거고요. 이번에는 절대 참조해야겠죠. 왜냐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복사 붙여넣기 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콤마 찍어 주신 다음에 번 문제가 있는 이 구간을 오른쪽으로 이번에는 이렇게 쭉 지정을 해줍니다. 매치를 사용할 때는 요 T를 잘 기억해 주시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한 줄 또는 이렇게 한 줄로만 범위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절대 참조해 주시고요. 콤마 찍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 0 넣어준 다음에 매치 괄호 그리고 인덱스 괄호까지 닫아주시게 되면 마무리가 되겠죠. 엔터 쳐주시게 되면은 4번 문제 첫 번째는 54점 잘 출력이 된 걸 볼 수 있죠. 이 구간을 아래로 자동 채우기 핸들 당겨주셔서 값을 채워놓도록 할게요. 검사를 몇 가지 해볼까요? 8번 문제 31, 134, 42, 15, 34 잘 출력이 된 걸 볼 수 있죠. 이제 차트만 만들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 주도록 할 거고요. 삽입에서 원형 차트를 만들 거니까 바로 선택해서 2차원 첫 번째 있는 걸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예쁘게 칸을 맞춰 주신 다음에 아래로 좀 당겨서 화면을 좀 꽉 채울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지금 선택되어져 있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 상단에 보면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도록 할까요? 데이터 레이블을 표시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숫자 또는 퍼센테이지가 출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선택해 놓고요. 삼각형 모양의 화살표를 따라가 주신 다음에 바깥쪽 끝을 선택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빠져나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숫자 적혀져 있는 구간 아무데나 클릭을 하게 되면 다중으로 선택이 되게 되어지고요. 컨트롤 1번 눌러주시면 데이터 레이블 서식이라고 팝업이 됩니다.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건 백분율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항목 또는 계열 이름이 필요합니다. 계열 이름을 선택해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은 몇 번 문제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근데 계열 이름은 제목에 있으니까 해제해 주고요. 항목 이름을 선택해서 몇 번인지를 확인할 수 있게 정보를 팝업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X표를 닫아서 마무리 바로 하도록 할 거고요. 홈 탭에서 크기를 조금 키워 놓도록 할게요. 12포인트 정도 키워 놓도록 할 거고요. 자, 이러면 이제 끝났습니다. 몇 번 문제에 대한 몇 번 응답자 숫자 그리고 퍼센테이지까지 출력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차트를 좀 예쁘게 가공해 보도록 할까요? 색깔을 여기를 찍어 주신 다음에 한 번 더 클릭해야지 특정 구간 여기만 선택이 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컨트롤 1번 눌러 주셔도 되고요. 컨트롤 1번 하면은 대화 상자가 여기를 가리기 때문에 그냥 마우스 우측 버튼을 바로 눌러 보도록 할게요. 채우기가 있죠. 여기에서 녹색 두 번째 여기도 선택해 주시고 마우스 우측 버튼 채우기에서 이번에는 파란색 연한 파스텔 톤, 그 다음 선택, 마우스 우측 버튼 채우기에서 주황색 계열, 그 다음 선택해 주시고 마우스 우측 버튼 채우기에서 회색 계열, 그 다음 선택해 주시고 마우스 우측 버튼 채우기에서 연한 분홍색을 선택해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을 선택해 주시게 되면 친구도 같이 따라서 반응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오지선다, 사지선다의 통계 자료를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 형태, 원형 차트를 통해서 깔끔하게 나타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지선다 또는 오지선다형을 대시보드 형태로 깔끔하게 출력하는 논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감사합니다.